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저, 오늘은 간략하게 시장만 한번 체크를 좀 해보고 갈게요. 어, 일단 구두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해외 지수를 잠깐 말씀드리면, 저 나스닥하고 뭐 다우존스, 뭐 에스앤피 지수, 삼 대 지수 모두 어, 조정 단계에 들어와 있고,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어, 기술주, 나스닥주 기술주 같은 경우가 조정을 받을 때 다우존스는 좀 버텼고, 어제 같은 경우는 다우존스가 급락이 마이너스 일 점 오팔이 나왔는데, 어, 나스닥은 또 약보합선에서 끝났단 말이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무슨 얘기입니까? 어, 지금 테이퍼링 시즌을 두고, 테이퍼링이 이제 오월 십오일 기준이거든요. 그 오월 십오일 발표를 기준으로 두고 매수세가 관망하는 포지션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들락날락하면서 에스앤피든 뭐 나스닥이든 뭐 다우존스든 일정 구간에, 어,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어, 보시는 것은 제가 그 코스닥 차트를 그려놨는데, 어, 일단 코스피 먼저 볼게요. 그때 당시에 제가 녹화를 떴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이제 조정을 받게 되면은 요선 삼천선까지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근데 얘가 이제 내려오다가 다시 위로 약간 꺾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결국 방향이 차라리 이렇게 나왔으면은 반등이 세게 나와요. 근데 이런 모습이 아니었죠. 어떤 모습이었어요? 내려오다가 꺾었단 말이죠. 결국 하락의 파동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삼천 포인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삼천오십 포인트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요런 박스권에 가두는 요런 형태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런 모습이 좀 연출될 수 있을 것 같고, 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구백삼십 선을 그 전에 언급을 했었습니다. 구백삼십 선이면요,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어, 구백이십, 삼십, 구백삼십 선을 좀 언급을 했었는데 요 정도 될 겁니다. 그쵸? 음, 요 정도 되는데 살짝 오다가 이제 조정이 이제 일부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것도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차라리 이렇게 찍어버렸으면은 V자가 나오죠. 저는 이런 모습을 원했었는데 시장이, 해외 시장이 반등하는 모습이 살짝 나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주면서 요렇게 움직였던 거죠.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도 코스피 설명드린 바와 같이 구백삼십 선까지 한번 구백이십, 삼십 선까지 내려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다시 되돌림 현상이 나올 수 있고, 결국 큰 맥락에서는 박스권이 계속적으로 연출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지금 뭐 그 업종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언론이나 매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반도체를 많이 언급을 하는데, 지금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나 뭐 차량용 그 반도체, 그게 갈 수 있는 그런 테마군에 대한 형성이 이미 한번 끝나버렸기 때문에 그쪽은 좀 보시는 게 아니고, 현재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주택 공급에 관련한 그, 어, 중소형 업체들, 뭐 콘크리트, 시멘트 그런 애들이 좀 테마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그 사료 관련한 거, 어, 인플레 관련한 거, 요런 그 식품 관련한 주들이 좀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모습이 식품 관련하고 사료 관련한 것들이 다음 주까지는 각광을 받을 수 있어요. 다음 주까지는. 왜 그러냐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는 그, 그것이 인플레에 대한 영향이 좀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반사이익으로 식품 관련한 주식, 사료 관련한 주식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요, 결국에는 빌미에 불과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이제 원달러 환율 차트인데, 뭐 다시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죠. 그래서 이거는, 어, 현재 이게 박스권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환율 같은 경우도 오늘 가격으로 천백이십오 원 십 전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천백삼십 원 선 여기까지도 환율이 한번 올라가야 됩니다. 깨지더라도 한번 올라갔다가 깨져야 되기 때문에 영락없이 시장 같은 경우는 뭡니까? 이 주식시장과 환율에 대한 게 상관관계를 이해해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금융시장, 주식시장이 일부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스닥 기준으로 구백삼십 선, 뭐 이십 선까지 좀 열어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아까, 어, 얼마였죠? 천 얼마였나? 음, 삼천 선이죠. 삼천십 선, 삼천 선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더군다나 현재 같은 경우는, 어, 업종 대표주나 큰 종목은 절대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어, 차라리 이제 테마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에 한해서 중소형주, 개별주 위주의 시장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참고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